모든 그리운 것은 뒤쪽에 있다. 양현근 아쉬움은 늘 한발 늦게 오는지 대합실 기둥 뒤에 남겨진 배웅이 아프다. 아닌 척, 모르는 척, 먼 산을 보고 있다. 먼저 내밀지 못하는 안녕이란 얼마나 모진 것이냐. 누구도 그 말을 입에 담지 않았지만 어쩌면 쉽게 올수 없는 길이라는 것을 기차가 왔던 길만큼을 되돌아 떠난다. 딱 그만큼의 거리를 두고 기다림은 다시 자랄 것이다. 그리운 것일수록 간격을 두면 넘치지 않는다고 침묵과 침묵 사이에 두근거림을 묶어둔다. 햇살은 덤불 속으로 숨어들고, 레일을 따라 눈발이 비껴들고, 이 지상의 모든 서글픈 만남들이 그 이름을 캄캄하게 안아가야 하는 저녁. 모든 그리운 것은 왜 뒤쪽에 있는지. 보고 싶은 것은 왜 가슴 속에 바스락 소리를 숨겨놓고 있는 것인지. 썰의 질이 끝난 저녁 하늘에서는 순한 노을이. 방금 떠나온 뒤쪽을 몇 번이고 돌아보고 있다.